칼날비, 칼날비, 칼날비. 이 녀석아 깜짝 놀랐지? 일부러 대준 거야. 어? 오케이. 유튜브 아기 고양이 여러분, 하이요 레고입니다. 개 싸보지게 생겼죠? 자, 여러분, 제가 지금 드릴 말씀이 있어요. 이번에 챌린저를 진짜 무조건 꼭 찍을 겁니다. 한 달간 찍을 건데 이게 지금 촬영일이 4월 23일이거든요. 그 5월 말까지 푸시를 꼭 할 생각이에요. 5월 23일까지. 이유는 뭐냐? 저 다딱이라고 한국 수업 다딱이면서 잘하는 척하냐 막 이런 사람도 있어가지고 제 챌린저 이번에 복구를 꼭 할 거예요. 진짜 100만원 미션도 걸려있고 연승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만 칼날비고요. 상팀 이렐리아. 이렐리아 어디감? 여기서 경험치만 먹고 있구나. 1레벨에 딜교당해서 손해볼까봐. 5stack? 5stack이어도 맞다이 점막 받고 맞다이 치면 이겨요. 칼날비, 칼날비, 칼날비. 이 녀석아 깜짝 놀랐지? 일부러 대준 거야. 어? 그냥 이래도 칼날비 약이다 욕하시는 분들은 진짜 보고도 못 믿어. 보고도. 그쵸? 아, 이렐리아가 아주 교육이 잘 됐네요. 바로 대포 미니언에 QQ 안 타는 것부터. 헤카림이, 아이고, 정글 주도권이 없어졌네.
멈춰!
아, 폭주하는 게 저 사람, 아, 저 사람 오픈을 두 판 연달아 했었던 사람인데. 아, 핑 좀 그만 찍어. 정신 나갈 것 같아, 세트야. 아니, 왜 트롤해? 아.
Hey, what happened?
왜, 궁 쓰게? 왜, 궁 쓰게? 억? 아, 왜 그러는 거야, 세트야. 아, 팀은 진짜 너무 오바야. 힘들다. 템도 팔았어. 대단하다.
어질어질하네 키키키키키.
하, 오양님 2,500만원 고맙습니다. 또 만났어. 와, 또 만났네. 폭주하는 개. 폭주하는 개. 이 사람이 템 팔아서 세 판 졌거든요. 다치 할까요? 제가 다치 할게요.
우! 오! 아, 나와! 아! 꼈어! 아, 뭐야, 애들한테 밀려서 들어가 버렸어. 아, 마지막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 녹색 완두콩에 하트 빤스 입은 게 저예요. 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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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명 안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아! 아, 일로 오지마. 바로 여기로 가는 것이. 아! 오! 오! 어, 들어가야죠. 길이 어디야? 저 위로 올라가면 되는 건가? 딱 봐도 여기는 밟으면 안 될 것 같이. 뭐야, 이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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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거 20명 앞에 이미 있는 거 아니야?
물의 정령이여, 대지의 기운이여.
오. 아! 어! 안 돼! 안 돼!
물의 정령이여, 대지의 기운이여, 나에게 힘을 꺼져!
아! 하. 아, 되는 게 없다. 되는 게 없어, 오늘. 아, 되는 게 없네, 진짜. 자, 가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지리게 없는 팀운을 뚫고 방송 끄고 마스터 티어까지 지금 찍고 왔어요. 하도 멘탈이 나가가지고 트롤 당해갖고. 아, 이거 멘탈 나가서 이거 씨. 지금 이렇게 연승해서 마스터를 찍고 왔거든요. 이제 한번 점수를 쭉쭉 올려보자고. 여기 뭐 낮게는 다이아 1, 높게는 금화 뭐 이렇게 잡히고 있습니다. 요거 현 티어가 마스터이니까요. 아니 요즘 팀운도 없고 코인도 떡락하고 진짜, 아, 인생 살기 개 힘들어. 제이스가 1레벨에 도란 검을 샀고요. 딱 봐도 저를 때리고 싶어하는 눈치 봐요. 지금 얘가 좀 공격적인 제이스예요. 안전하게 하는 애들이 있거든요. 보면은 그 CS 위주로 먹으면서 3렙 찍고 바로 킬 <laughs> 따버릴게요. 어? 미드가 솔kill 땄네? 나이스. 드디어 팀운이 돌아오는 건가? 한번 조심. 3렙까지 CS 버려도 돼요. 안 먹는다는 마인드. It's okay. 자, 지금부터 시작이다. 제이스님 좋은 날은 다 갔어요. CS 4개 차이로 3레벨 도착. 제이스 mana가 반 이하? 아주 순조롭다는 뜻입니다. 마나 지금 채우려고. 어? 이것 봐. 그런 식이면은 나는 no cost, 너는 mana cost. 버텨질 것 같아, 그딴 딜교환이? 어.
이 녀석. 너가 마스터면 다야. 아, 진짜 말이야. 아, 너에게 닿기를. 아, 씨발. 아, 풀 그냥 쓰고 도망가게 냅둘 걸 그랬나? 아, 개 아쉽네 이거. 그녀에게 관심 없는 척. 예? 트레이드 마크죠. 절대 안 걸렸죠? 절대 모르죠? 알면 방풀이죠? 열이 61대 지금 바로, 바로 이렇게 후려, 그냥 과열로 존내 후려버리면 지리는 딜교환. 자, 내가 6렙 먼저 찍을 거야. 제이스야.
네.
난이 빠졌어요? 띠리리리리리링. 여기잖아. 어떻게 도망가? 이 녀석이 말이야. 오, 팀은 좋아. 오, 뭐야 이건.
괜찮은 것 같다고? 이건 완벽이라고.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딱콩. 아, 뭐야 이거 내 킬이 아니라 수면 터트린 거라서 릴리아 킬로 들어가 버리네. 신속의 신발을 사면 솔킬 각이 좀 잘 나올 것 같은데. 최근에 본 것 중에 팀운이 이 판이 제일 좋다고? 맞아요. 이 판 진짜 이 정도면 팀은 진짜 좋은 거예요. 여기 텔 타가지고 타워 골드 먹으려는 제이스 죽이면 되지 않을까 이거? 그렇지, 네가 어케 참아 이걸. 아, 치기 시작할 때 탈 걸 그랬나 이거? 아, 빨리 도망가, 빨리 도망가. 아, 신속의 신발. 가자, 가자.
감사합니다. 레고형 사랑해.
가는 중, 가는 중. 그렇지, 그렇지. 깡총? 안 되지. 퍼데미라고.
맛있다.
우! 개꿀. 이걸 잠깐만, 얘를 어떻게 잡아야 되지? 아, 너무 아쉬운데?
꺼져.
아! 아! 아, 만입 제이스 진짜 존나 잘 도망가네. 와, 이걸 도망간단 말이야? 빨라지고요. 와. 와, 얘 좀 난입을 굉장히 잘 이용하는데? 오, 이놈 봐라. 아, 이거 죽이려고 밤수까지 샀는데. 야, 또 죽어? 야, 이건 진짜 아니지.
나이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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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전 Q? 오? 이거지. 이런 한타 구도가 나오다니. 역시 세라핀의 후반. 릴리아 Q도 너무 잘 들어갔고.
맛있다.
좋아. 할 때가 좀 애매해. 그냥 사자. 아, 바르르르. 바로 조냐. 이거지, 이거지. 바로 이퀄? 여긴가? 아, 각 안 좋았다.
나에게 힘을 주소서.
오! 바로 들어가. 끝까지 가. 아, 뚜시. 좋아. 아, 야, 이거 안 돼.
가엔나 키리비.
아, 이거 싸움각을 보면 안 되는 건데 괜히 또 같이 싸워줬네 이거. 아, 싸움각 보지 말걸. 와, 야. 다행이다.
Great.
야, 나이스. 와, 천만다행이다. 드디어 한번 보여주는구나. 보여주는구나. 저거요? 그쵸. 쟤네가 안 던졌으면 사실 바론이 나가질 않았어요. <laughs> 근데 후반 우리가 이길 것 같은데? 조합 우리가 더 좋은 것 같은데? 제이스 리신 별로거든. 아! 다 쓰긴 했는데? 아, 우리 제일 잘 큰 트리스타나가 아무런 힘을 쓰지 못해. 아이고. 딱 보는데. 아, 그냥 쭉 빼버리네? 얘들 왜 이렇게 멘탈이 안 좋냐? 안 돼.
아. 와우. 나이스. 오? 오? 뭐야? 제이스 노리고 쓴 거 아닌데. 오. 안되지. 여기 좀, 여기 좀. 잡았고요. 아무튼 캐리했어요. 좋아요. 아, 드디어 팀은 붙어주는구나. 개꿀이잖아. 좋았다. 마지막 한타는 캐리한 듯? 그죠? 이거지, 이거지. 따봉 2개 받았네. 바이. 자, 님들 hi요. 제 아이디가 탑툰인 이유 딱 말씀드리겠습니다. 탑툰에서 이제 스폰을 받은 지 좀 됐고 홍보를 좀 진행을 하고 있는데 진짜 괜찮은 툰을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제가 이전에 이제 동네 누나랑 이제 그 집주인 딸내미 좀 추천을 드렸는데 최근에 신작 중에 일기라고 있어요. 진짜 괜찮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